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월요일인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구름이 많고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대구 12.1도, 안동이 9.1도 등 4도에서 14도 분포로 어제보다 1도가량 낮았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대구가 19도, 안동이 18도 등 16도에서 20도 분포로 어제보다 2, 3도가량 낮겠습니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 보이겠습니다. 오늘 새벽 6시 40분쯤 대구시 서구 당산네거리 인근에서 28살 A씨가 몰던 SUV 차량이 신호대기 중이던 덤프트럭을 들이받으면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5분 만에 꺼졌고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A씨의 차량 등이 불에 타 1,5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김용균법 시행 이후에도 산업 현장에서는 이른바 위험의 외주화가 여전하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포스코에서도 하청 비율이 높아지면서 중대 산업재해가 하청 노동자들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장성훈 기자입니다.
지난해 11월 포스코 포항제철소에서 사내 하청 노동자가 작업 도중 회전하는 기계에 팔이 끼어 절단됐습니다. 안전관리자도 없이 6명이 해오던 일을 3명이 하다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사고는 최근 국회에서 열린 중대재해사업장 노동자 증언대회에서 위험의 외주화 사례로 발표됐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포스코 포항과 광양제철소에서는 작업을 하던 하청 노동자 5명이 숨졌습니다. 또 최근 5년여간 포스코와 포스코 건설에서 발생한 재해 사망자 40명 가운데 37명이 하청 노동자였습니다. 노동계는 김용균 씨가 사망한 발전소뿐만 아니라 포스코에서도 위험의 외주화가 심각한 수준이라고 말합니다.
인원 충원보다는 시간으로 이게 노동 강도를 높여서 지금 현장을 돌리려고 하는 이런 현상 때문에 사고가 계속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포스코의 하청 노동자 비율은 48%로 원청, 즉 포스코 소속 노동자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 같은 비율은 같은 제조업종인 현대자동차와 비교해도 월등히 높습니다.
포스코 원청 대비 하청 노동자의 비율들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것들이 수치에 나와 있고요. 이 많은 하청 노동자들이 위험에 빠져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다 보니 김용균법이 시행됐지만 미흡한 법규 탓에 하청 노동자들은 여전히 위험에 빠져 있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위험한 장소에 대해서 여전히 도급을 금지하는 조항이 들어오지 않았고, 그래서 이제 실제로는 위험 외주화를 제대로 막을 수 없는 법이다, 이런 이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위험 작업은 원청과 하청 노동자가 함께하고 있고 법으로 유해 위험 작업으로 정해져 도급이 금지된 작업은 원청에서 직접 수행하고 있다며 위험 작업을 외주화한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
경상북도는 올해 상반기에 분할이나 합병, 지목 변경 등으로 현황이 바뀐 토지에 대한 개별 공시지가를 지난달 31일자로 결정 공시했습니다. 대상 토지는 모두 4만 4천여 필지인데 시군구청과 읍면동 민원실, 시군 홈페이지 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시지가에 이의가 있는 소유자는 해당 지역 행정기관 민원실에서 다음 달 2일까지 제출하면 감정평가가 검증 등 재조사를 실시합니다. 경북 지역의 악성 미분양 주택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집계한 9월 말 기준 전국의 미분양 주택 물량은 경북이 6,919가구로 전달보다도 3.9% 줄었고 지난해 말에 비해서는 2,000가구 이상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악성으로 분류되는 준공 후 미분양은 약 3,600가구로 전국 미분양 주택의 19.4%를 차지했습니다. 지자체와 지역대학이 바이오 산업의 하나로 주목받는 세포 배양 분야를 선점하기 위해 산업단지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의성군은 290억 원을 투입해 세포 배양 산업 기반 구축을 위한 산업단지를 의성군에 조성합니다. 또 영남대학교는 세포 배양연구소를 중심으로 그동안 자체 개발한 세포 배양 기술을 산업단지에 입주할 기업에 이전료를 받고 넘길 계획입니다. 의성군과 영남대는 바이오 산업이 발전하면서 세포 배양을 위한 영양물질 수요가 증가하고 있지만 연간 3천억 원 규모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산림청이 올해 녹색도시 우수 사례로 포항 철길숲 등 4곳을 선정했습니다. 녹색도시 우수 사례 공모 사업은 도시민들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생태적으로 건강한 도시숲 조성을 유도하기 위해 2007년부터 시작했습니다. 최우수상을 차지한 포항 철길숲은 폐철길을 숲으로 만들어 시민들이 즐겨 찾는 명소로 만든 사업으로 우수상은 세종호수공원, 수원 영통구, 순천 가로수가 수상했습니다. MBC 930 뉴스를 마칩니다. 내일 뵙죠. 고맙습니다.